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저녁입니다. 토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내일이 육이오 사변 칠십삼 주년 되는 날이에요. 육이오 사변. 저 공산당이 남한을 공산화시키기 위해서 쳐들어왔던 육이오 사변. 어, 육이오 사변이 그때 일어났을 적에도 일요일 날이었었는데, 아, 이번 올해는, 어, 내일 일요일입니다. 어, 저는 내일 제가, 어, 좀 제가 어제 피난 나가던 길이라든지 제가 다친 곳, 사람들이 많이 죽었던 곳, 뭐 이런 것을 좀 가서 직접 그, 그 현지에서 좀 방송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요. 어, 방송 카메라를 좀 이렇게 같이 보조할 사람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예, 일요일이 돼서 사람을 이렇게 구하기가 쉽진 않아서, 그래서, 어, 날씨도 덥고 그래서 그냥, 어, 방송실에서 그냥, 예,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그 현장을 한번 그 촬영하고 뭐하고 하는 거는 앞으로 뭐 더위가 지난 다음에 뭐 날 잡아서 해도 되니까요. 어디 뭐 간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오늘이 이제 이십사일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기 전이죠. 전날이죠. 전혀, 전혀 알지도 못하고 또 예측도 못하고, 어, 낌새도 없었던 그런 이제 육이오 사변 일어나기 전날이죠. 어, 오늘 방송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것은 아주 우리나라 귀한 분이 계셔서 그분이, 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분은, 어, 역사 바로 알게 하는 게 나이 든 사람의 의무. 그러니까 음, 나이 든 사람은 역사를 바르게 알, 알게 해야 된다. 그 우리 자라나는 젊은이나 또 잘 모르는 또 이 잘못 교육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바로 알려주는 것이, 예, 기성세대 나이 든 사람의 의무다. 이렇게 말을 하신 분인데요. 아, 그분, 이분은 연세가 팔십이 세가 되셨는데요.
어, 이종근 부영그룹의 창업자 회장이신 그분, 그분은 어, 책을 지어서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이라는 책을 지어서 어, 천만 명, 천만 부를 갖다가 어, 무상으로 어, 사람들에게 전파를 했다. 그런 그, 에, 기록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아주 귀한 분이에요. 지금도 이 젊은이들 중에서는 뭐 육이오 사변이 무슨 북침이냐 남침이냐 뭐 이러는데요. 에, 북한이 남침을 한 게 사실입니다. 제가 아직 사-, 그때 그 피난 갖고 그때 그 있었던 장면을 다 기억하고 있는, 그때 에, 목격하고 그때 살았던 저니까요. 이걸 갖다가 무슨 북침이다 남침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저한테 끌고 오세요. 그냥 알밤을 하나씩 때리고 알밤, 알밤을. 그때 살아봤어? 그때 피난 가봤어? 그때 겪어봤냐고. 개뿔도 모르면서 말이지. 이 전교조들한테 잘못 그, 이 좌파들한테 잘못 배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 싸구리 정신 좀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이중근 회장 육이오 저서 재조명, 주관 철저히 배제, 사실만 기록, 사재들여 천만 부 무료 배포. 아, 참 지금 귀하신 분이에요. 어, 귀하신 분이에요. 아, 이중근 회장님 이분입니다. 연세, 연세가, 연세가 팔십이 세 되신 분이에요. 어, 참 이분인데 참 이런 분들이요, 우리나라 어, 어느 정치인보다, 어느 교수보다, 어느 저기 장관보다, 뭐 국회의원보다 참 귀한 분입니다. 올바로 역사를 알리려고 하시고 사재를 털어서 책을 천만 부나 인쇄를 해서 무상으로 둘렀다 하시는 분입니다. 이중근 부영그룹 창업자 회장님, 정말 아, 고개가 숙어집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아, 이분도 팔십이 세면 육이오 사변 때 한 열 살 정도 이렇게 되셨겠네요. 피난 가시고 직접 보셨겠네요. 예. 아, 나보다 나이가 좀 더 드셨는데.
에, 십 년 전 우정문고를 설립하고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을 펴낸 이유를 이같이 밝혔다. 올해 육이오 전쟁 칠십삼 주년 정전협정, 어, 칠월 이십칠일 칠십 주년을 맞아 주관을 철저히 배제하고 사실만을 기록한 그의 육이오 관련 저서가 다시 조명을 받고 있다. 이 창업주가 모두 사재를 들여, 어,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은 영문본을 포함해 지금까지 천만 부 넘게 발간됐다. 이십삼 일 부영에 따르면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 발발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까지 천백이십구 일간의 날씨, 전황, 국내외 정세 및 관련 국가들의 입장 등 전쟁과 관련한 내용을 기록했다. 부영 관계자는 사전 이백사십, 사진 이백사십오 장과 통계 도표, 비밀 전문과 공문 등이 풍부하게 실려 있어 중요한 역사적 자료로 평가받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 창업주는 아직도 육이오 전쟁이 북침인지 남침인지 논쟁하고 있는 국내 현실을 크게 우려하고 있다. 북한의 남침으로 전쟁이 시작됐다는 게 명백한 사실인데, 그럼요, 사실이죠. 북, 북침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건 간첩이고 빨개들이에요. 그것들은 아주 씨를 말려야 됩니다. 이념적 잣대로 판단하니 논쟁이 벌어진다고 본다. 육이오 전쟁에 대한 학계의 각종 주의들이 혼란을 가중하고 전쟁의 책임 주제를 더욱 모호하게 만든다는 입장이다. 그는 역사적 사건에 대한 해석은 제각각일 수 있지만 본질인 사실은 바꿀 수 없다는 생각에 따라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을 집필할 때 매일매일 발생한 일을 가감없이 일지 형식으로 기록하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다. 이 창업주는 자신의 호인 우정을 따라 이런 기술 방식을 우정체로 이름 짓고 광복 천칠백칠십오 일 우정체로 쓴 조선개국 삼백팔십오 년 등 이후 네 권의 책도 같은 방식으로 저술했다. 아, 대단한 분이네요.
어, 대단한 분이에요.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은 군부대, 학교, 도서관, 박물관, 해외 참전용사 및 후손에게 모두 무료로 전달됐다. 지금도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에서는 모든 방문객에게 배포되고 있다. 부영 관계자는 천만 부 이상을 무료로 나누다 보니 국내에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펴낸 책이 됐다며 특히 국방부는 기증받은 책의 전사편찬위원회 검증을 마치고 전군에 보급해 참고 도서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아, 대단한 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분이 지은 책이 이겁니다. 육이오 전쟁 천백이십구 일, 이 책입니다. 예, 아주 뭐 사진이 육이오, 육이오 때 있었던 사진이 이백사십오 장에 있다고 하니까 귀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아, 아주 참, 어, 우리나라에 참 보기 드문, 어, 귀한 분이십니다. 애국자시고 그리고 참 보람 있는 일을 하십니다. 참 고개가 숙여지고 어, 존경할 마음이 마음속 깊이 우러납니다. 아, 우리 이종근 부영 창업자 회장님, 아, 대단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오늘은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기 하루 전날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저녁, 아, 오늘 방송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어, 즐겁고 힘차게 편안한 밤 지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힘내시고요. 육이오를 다시 회상하면서 절대로 아이들한테 북침이라는 얘기가 더 들리거든 야단치, 우리 남침을 당한 겁니다. 공상동이 쳐들었어요. 꼭 그, 어, 제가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어렸을 적에 우리 내일 좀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방송을 드리겠습니다만, 하여튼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